삼백사십삼 번 볼게요. 우리가 조금 전에 했던 그 이론하고 정반대가 나왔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래프를 나와줬고 반대로 A, B의 F를 찾아달라. 자, 요 친구 이름이 뭐라 그래요? X절편. Y 대신에 영을 집어넣을 거예요. 영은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B. 이항 에이엑스는 마 B. 따라서 X는 얼마? A분의 마 B. 아하, 요 친구는 A분의 마 B. 자, 얘를 이름을 뭐라 그러냐? Y축과 부딪히니까 Y절편. X에다 영을 집어넣으니까 얼마? 마 B. 이제 부호결정할 거야. A분의 마 B가 X절편인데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야. 두 번째, 마 B가 아래에 있으니까 음수야. 얘부터 정리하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B는 얼마다? 양수가 돼. 자, 여기다 대입해주면 되죠. B가 양수야. 그럼 여기가 뭐 나와? 음수가 나오겠지. 그치? 여기가 음수야. 근데 나온 답이 음수가 돼야 돼. 그럼 얘는 뭐가 돼? 그렇지. 플러스가 돼야지. 플러스. 이해갔니? 다시 한번. B는 양수 나왔어. B가 여기가 양수란 말이야. 그럼 여기까지 계산하면 얼마야? 음수잖아. 여기가 음수 나와야 돼. 음수, 음수면 양수니까 안, 안 되지? A는 양수, B도 양수. 일 번이 답이 되겠다. 괜찮니? 어렵지 않아. 아까랑 정반대야. 자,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평행하고, 자, 중에 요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평행하다. 자, 평행하다. 두 일차 함수가 평행하다. 그렇지. 기울기만 같다. 뭐라고? 기울기만 같고 y 절편은 다르다. 자, 기울기만 같고 y 절편 다르다. 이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기울기는 a잖아. 여기에 기울기는 얼마야? 마 이잖아. 기울기만 같으니까 a는 얼마야? 그렇지. 마이너스 이가 나와. 자, 집어넣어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사. y절편은 다르잖아. 그치? 평행하기만 하는 거야. 근데 이 친구가 얘를 지난대, 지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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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한다? 대입해라. 마이너스 일은 x 대신에 p를 집어넣어. 마이 p 빼기 삼. 이 피는 마이너스 이, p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 두 친구를 더해주니까 마삼가 나오더라.
다시 한번 갈게. 두 일차 함수가 평행하다, 기울기. 이렇게 이렇게 생겨. 이렇게 평행하다는 얘기야. 기울기만 같고 y절편은 다르다. 기울기는 뭐야? y는 x 더하기 b꼴에서 x 앞에 계수 a가 기울기란 말이지. 걔만 같다는 뜻이다. 이해가셨죠? 다음 문제 한번 갈게요. 다음 문제 천오백, 천삼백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자, 봐볼게요. 평행하다. 뭐가 같다? 그렇지. 기울기만 같다. 자, 그럼 첫 번째 요 친구의 기울기를 가볼게요. 요 점이 무슨 점이냐면 삼 마일이고 요 점이 무슨 점이야? 영 오네. 기울기 어떻게 구했니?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었죠. 따라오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직각 끼고 가는 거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X가 얼마에서? 삼에서 영으로 갔어. 뒤에서 앞에 거 빼줘. 영 빼기 삼분의 뒤에서 앞에 거 빼주는 게 기울기란 말이야. 그럼 얼마? 마삼분의 육. 얼마? 마이가 기울기야. 그럼 여기의 기울기는 얼마냐? 여기는 얼마? 영 a고 여기는 얼마야? 그렇지. 마 일 영이야. X의 증가량 얘에서 얘로 갔으니까 어떻게 들어가? 뒤에서 뒤에서 앞에 거를 빼줘. 뒤에서 앞에 거를 빼줘. 요것이 기울기 얼마 같다? 마이너스 이와 같다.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서 플러스 이가 돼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이라는 값을 찾아내더라. 기울기는 뭐다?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 X의 증가량 어떻게 구해? 뒤에서 앞에 걸 빼준 x의 변화량. Y의 증가량도 y 값의 뒤에서 앞에 거를 빼주면 y의 변화량이 되더라. 이해가셨죠? 자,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